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여러분 주꿈입니다. 아, 삼성중공업 오늘 기회였냐? 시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 퍼센트? 아, 나름 기회였다면 기회였다기도 할 수도 있는데 조금 아쉽다. 아, 여러분 다들 알다시피 어제 엄청나게 사십칠 년 만에 일어난 일이었죠. 무슨 일이었어요? 계엄이 선언되었었죠. 네, 비, 비상, 뭐였지? 아무튼 몰라. 계엄이라는 게 선언됐고 당연히 사십칠 년 만이기 때문에 주꾸미도 살면서 처음 봤고요. 코인이 대박이었죠. 네, 코인이 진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갔던 놈들이 진짜로요. 네, 진짜로 한 시간도 안 걸렸나? 이십 분 걸렸나? 삼십 분 걸렸나? 그냥 아, 다시 이제 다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그냥 약간 코로나 압축한, 아, 코로나, 코로나를 이렇게 딱 열두 시간 만에 볼 수 있는, 아, 그래서 솔직히, 아, 약간 기대는 많이 했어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특히나 만약에 깨파락이 엄청나게 크면 클수록 좋았겠지만, 아니 자고 일어나 보니까 해, 해지돼 있었잖아. 오, 오전 네 시 삼십 분인가 그때 해제해버려가지고 결론적으로는 재미를 못 봤지만, 그래서 솔직히 주꾸미가 오늘은 좀 투자하려고 돈도 넣어놓긴 했었어요. 오백만 원 일단 일 차 매수하고 약간 코로나 필로 혹시라도 간다면 외국인들이 왜냐면 엄청나게 탈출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었죠. 기대감에, 그래서 물론 삼성중공업은 관심 없었고요. 삼성전자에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아, 예상보다는 많은 하락이 나오지 않고 시작했기 때문에 그냥 버렸습니다. 다시 마통에 돈 넣어놨어요. 예, 다시 넣어놨어. 못해. 어, 안 해. 근데 어쨌든 삼성중공업은 그래도 오늘 조금 이쁘게 나오긴 했네요. 마이너스 이 퍼센트. 근데 뭐 잡을 수 있는 자리 갈 때 너무 이게 이렇게 존만한 퍼센테이지 가지고 무슨 단타 뛰는 사람도 아닌데 좀 아닌 것 같아 이건. 어, 여기 뭐 그거 보면 여기 하나 나오는데 보기 나름이라. 아, 근데 여긴 좀 안 이쁘네. 야, 여기, 여기도 이쁘고 여기도 이쁘죠? 아, 근데 안 이쁘네. 아, 모르겠어. 그냥 결론적으로 좀 그렇다. 아쉽다. 어. 아, 이거 진짜 많이 떨어졌다가 막 만약에 진짜 막, 막 오늘 막 계엄이 많이 해제 안 돼갖고 막 외국인들 탈출러시 존나 나와갖고 막 이거 마이너스 막 뭐랄까 막 이십 퍼센트 많이 가면 진짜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조선 아니지. 미안해요. 얘 샀을 것 같아. 얘 샀을 것 같아. 어. 얘, 얘를 사야지. 어. 왜냐면은 얘가 제일 나, 내, 기, 내 기준에서 핫하니까. 어. 어, 얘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 떨어졌었네. 에이치디 현대까지는 어떻게 됩니까? 현대중. 와, 얘 많이 올랐다. 마이너스, 와, 얘는 좀 달달했겠다. 시가에 샀어도 하루 만에 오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었겠네요. 그러니까 어쨌든, 아니, 솔직히 말씀드려서 계속해서 <laughs> 말씀드리지만, 쟤네들이 더 탐나요. 쟤네들은 방산하고 엮일 수 있기 때문에 트럼프랑 또 엮이는 그런, 알죠? 음, 근데 이제 삼성은 그걸 못하니까 그게 조금 아쉽고. 아, 뉴스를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오늘은 모든 뉴스에 빨려 들어간 걸까? 그냥 이거 승진시켰다, 이거밖에 없어. 어, 승진시켰다, 승진시켰다, 승진시켰다. 들어와서 승진시켰다 하다가 마지막 뉴스가 뭐냐? 주꾸미가 어제 올렸던 그 뉴스가 나와요. 가다 보면은 계속 이 회사 얼굴 나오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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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제 내가 올린 거. 어. 그래서 뉴스는 볼 게 없고 그냥, 아, 삼성중공업 진짜 엄청난 기회를 줄 뻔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아쉽네요. 음, 아쉽습니다. 그럼 주꾸마 다 들어가도 되냐라고 한다면, 에이, 들어갈 거면은 잠깐만, 자리는 그래도 이쁜 자리 아니야 여기?
오? 걸쳤네? 그러니까 이게 딱 그거죠, 여러분. 지지받던 자리, 그러니까 지지받던 자리, 아니 저항이었지. 저항받던 자리 지금 뚫으면서 넘었는데 다시 여기서 밀렸는데 이 저항받은 자리 위에서 끝나버리는. 뭐 매수하려면 할 수는 있겠다. 단타로 생각한다면. 솔직히 근데 장투한다? 장투할 사람 입장에서는 이건 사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별로입니다. 아니, 이 자리에서 별로라는 거고 모르죠, 어떻게 될지는. 근데 아무튼 정말 재밌는 하룻밤이었습니다. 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떨어졌고요. 코스닥도 떨어졌어요. 결론적으로 떨어지긴 했는데 아마도 계엄이 해제됐기 때문에 그게 크게 떨어지지 않았던 것 같고, 근데 그에 비해서 많이 많이 그러긴 했다. 잠깐, 외국인들 오늘 어떻게 했냐? 외국인들, 아, 외국인들 그래도 나가긴 나갔네. 근데 좀 뭐 그, 그렇게 막 거대하게 나갔다라는 말은 못하겠지만 나가긴 나가가지고 좀 떨어진 것 같다. 아무래도 얘네는 이제 계엄 해지 뭐 이런 거 모를 수도 있지 않을까? 막 이렇게 계엄 해지 하면은 막 외국인들은 계엄 해지? 이게 뭐야? 아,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런 상황이 벌어져서 얘네들은 계엄 해지가 아니고 계엄 스타트 뭐 이런 것만 봐갖고 뭐, 에휴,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진짜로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 흥행을 했던 하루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미국 선물은 아, 무시하듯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만약에 미국이 또 좋게 끝나면은 우리나라 내일 반등 줄 거예요. 네, 줄 겁니다. 왜냐면은 이, 이 사태는 해결이 됐잖아. 근데 이제 만약에 대통령 탄핵이라는 게 이제 지금 본격적으로 일어난다 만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까지 이제 만약에 넘어가게 된다면 이제 우리나라 정세가 좀 불안정해 보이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헤이, 걔네는 대통령이 없어 하면서 나갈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드네요. 음. <clears throat> 몰라. 나도 솔직히 왜냐면은 이렇게까지 생각한 적이 없어. 어, 미안합니다. 어쨌든 자, 아, 미국은 어제 어쨌든 우리나라장 무시하듯 괜찮게 끝났었고요. 어, 고유예탁금은 오십이 조까지 올라왔습니다. 미수는 좀 떨어졌고 신용잔고도 신용잔고만 보면 되는데 어쨌든 이것도 아직 괜찮은 수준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내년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 내년이에요. 내년에 뭐가 일어날 거예요? 엄청난 상승장이, 엄청나다기보다는 꽤나 좋은 상승장이 나올 거고, 그 꽤나 좋은 상승장에 대해서 대비는 이미 우리가 한 육 개월 전부터 사 개월 전부터 해왔기 때문에 그냥 존버 타면 된다. 예, 존버 타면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내 계좌 수익률 누적 이거 안 보이는 이유는요? 없어요. 아, 이거 내 이렇게 할게요. 아, 좋죠? 예. 근데 진짜로 나 농담 아니고 요즘에는 내가 최근에는 여러분 내가 진짜로 이거 트럼프 당선되기 직전에 직전 전날인가 그 이틀 전날인가 뭔가 그때 이미 그 뉴스 기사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야. 음. 뭔가 얘가 될 것 같다고. 왜냐면 경, 그 경합지, 경합, 경합지? 어, 거기서 트럼프가 다 우세하다고 해갖고, 그래갖고 내가 코인 그 투자를 한 거잖아. 이거 직전에. 그래갖고 그 이거 진짜 이렇게 돼갖고 이거 뭐 이게 만약에 어제, 어제 이제 잠깐 그랬다면은 다시 이러고 있어요. 좋아요.
아, 미안합니다. 지금 삼성중공업은 그거 이렇게 되면 안 되냐 주꾸마라고 한다면 삼성중공업이 이렇게 되는 건 내년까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 솔직히 알다시피 대장은 아, 아마 아, 한화오션이나 어, 현대중공업이 먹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도 삼성중공업도 여러분들은 워낙에 낮은 가격 오천 원이란 가격대에서 산 사람들도 있고 늦게 진입하신 분들은 구천칠백오십 원 같이 들어갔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그 정도면은 뭐 두 배까지는 먹을 수도 있지 않을까? 어, 뭐 남들은 뭐 세네 배 갈 수도 있겠지만 근데 뭐 어떡해, 우린 이거에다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거래대금을 볼 게 아니고요. 네, 수급 먼저 보고 가야죠. 수급 보고 갑시다. 아, 아니지. 수급이 아니지. 시간의 단일가부터 봐야지. 미안합니다. 시간의 단일가를 보는 삼성중공업 좀 떨어졌고 의미 없고 아무런 것도 없었네요. 외국인들은 전혀 관심을 주지 않았다. 근데 이것도 재밌는 거예요. 아까 봤겠지만 외국인들 많이 나갔잖아요. 특히 코스피에서 많이 나갔었잖아요. 근데 안 나갔다는 건 믿는다는 거지. 야, 어차피 삼성중공업은 갈 거야 라는 믿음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주꾸미는 지금 들고요. 아, 수급도 보고 갑시다. 수급. 아, 외국인들이 들어왔네요. 오히려. 그러니까 이게 조선 나온 조선주는 똑똑한 거야. 아, 갈 거야. 아. 야, 이런 날에도 들어온다. 외국인들 솔직히 한국말 이해도 못하는데 물론 번역기 돌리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어, 딸피들은 못 돌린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아, 딸피라고 하니까 나 조금 이 나이 먹고 그런 단어 쓰는 건 좀 그렇네요. 죄송합니다. 자, 거래대금 봅시다. 거래대금 보게 되었을 때는 칠백오십억이 터졌고요. 잠깐 이거 하나씩 다 보자. 이거는 중공업은 팔백오십억 터졌고요. 한화오션은 제일 아, 천이백억. 뭐, 아, 근데 얘는 삼만 원 아래까지 떨어지면 솔직히 난 기회라고 봐. 어, 뭐 떨어지겠냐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는 거니까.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는 없어요. 뭐 됐고요. 네, 거래대금 뭐야? 대차거래는 어제 좀 많이 늘었다. 어, 어제 좀 많이 늘었다. 근데 뭐 괜찮아요. 음, 지금 이백칠십만 주로 갖고 있고 얼마야? 구백삼십억 이겠죠? 아, 근데 이 새끼가 제일 불쌍해. 그런 면에서는 제일 뚜까마정이 높아. 그리고 아까 내가 가정을 했던 거지만 만약에 대통령 바뀌면은, 아, 이게 바뀐다는 말은 아니에요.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바뀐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워낙에 큰 뭐랄까 사건을 어쨌든 하셨던 분이니까 지금. 야, 공매도 금지 빨리 풀리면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물론 아, 갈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이렇게 좀 보수적으로 이게 좀 우리가 뭐야 예측치를 낮춰야 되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 아무쪼록 아 정말 재밌는 하루였고요. 언제나 언젠가는 줄인서 조심히 바랍니다.